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이번 주 방송을 분석하고 다음 이야기를 예상해 볼 텐데요. 김소호가 엄마를 찾게 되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그동안 김소호가 얼마나 고생을 하면서 살아왔었나요? 김소호는 혼자서 한국에서 지냈습니다. 사실은 일본에서 한국으로 여행을 왔던 건데 말입니다. 김소호를 이렇게 엄마가 찾으러 와서 둘이 만나서 다행이더라고요. 김소호한테 엄마가 하는 말이 왜 그런 집에서 지내냐고 하더라고요. 혹시 괜찮다면 그 동네를 다 전부 살 수 있다면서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김소호가 지내고 있는 동네를 전부 다 김소호한테 주겠다는 이야기네요. 거기다가 오늘 하는 말을 들어보니 회사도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대기업을 운영하고 있지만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면 김소호가 좋아할 회사를 만들어준다면서요. 정말 얼마나 대단하고 좋은 집안이면 이런 능력까지 되는 걸까요? 그런 집안에서 김소호와 헤어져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는데 한국으로 여행 와서 헤어지게 되었으니 김소호는 과거의 기억은 전혀 없으니 당연히 부모님을 찾지 못했던 거고요. 그래도 이렇게 다시 만나서 이제는 다 같이 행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소호처럼 선주도 부모님을 찾았으면 좋겠더라고요. 선주는 모르지만 시청자분들은 알고 있죠. 진짜 선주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선주가 왜 한마는의 집에서 지금까지 살아왔는지 말입니다. 선주도 정말 고생을 많이 하면서 살았더라고요. 그래도 한마는이 얼마나 잘 챙겨주고 신경 썼는지. 선주는 자신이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도 모르네요. 선주가 지금 이렇게 능력이 있는 것도 전부 한마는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마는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선주는 없었을 겁니다. 진중배는 그런 한마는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하고요. 사실 한마는이 과거 진중배의 아버지도 도와준 상황이었죠. 진중배 아버지를 도와줘서 고맙다면서 진중배는 서울의 가게를 주겠다고 했었고요. 하지만 한마는이 받아야 하는 가게를 심순애가 가지고 간 건데요. 한마는이 착하게 성실하게 진중배의 아버지를 도와줬는데 심순애는 뻔뻔하게 그걸 자신이 했다고 거짓말을 했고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진중배도 정말 답답한 인물이네요. 진중배라는 사람은 의심을 할 줄 모르는 인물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심순애가 하는 모든 말을 믿었기 때문에 결국 이런 결과가 되었다는 판단이 드는데요. 심순애가 아니었다면 선주는 지금 진중배의 친자식으로 잘 지냈겠죠. 당연히 김소호 역시 처음부터 선주하고 결혼했을 거고요. 선주의 모든 인생을 진상아가 가지고 간 겁니다. 심순애의 거짓말과 악행으로 진상아가 선주의 인생을 살아왔네요. 그리고 선주는 지금까지 고생하면서 힘들게 살았고요. 이런 복잡한 상황이 아니었다면 선주가 전남친하고 결혼했을 일도 없겠죠.
선주가 왜 전남진 같은 인물과 결혼해서 살아온 건지. 지금이라도 전남진이 진상아하고 결혼해서 다행이네요. 하지만 이건 전남진이 다 계획한 거죠. 전남진이 진상아하고 진짜 결혼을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상아의 집안 때문에 전남진이 결혼을 한 겁니다. 진상아가 진중배의 진짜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진중배의 회사를 가지고 싶다는 생각으로 성공을 생각하면서 결국 전남진은 진상아하고 결혼할 계획을 한 거죠. 그런데 만약 선주가 진중배의 진짜 친자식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과연 전남진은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궁금한데요. 한편 전남진의 엄마는 모든 것을 듣게 되었죠. 전남진의 엄마는 심순애의 회사를 갔었습니다. 그러다가 심순애하고 예전 남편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되었는데요. 그 장면을 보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전남진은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이지만 진상아의 진짜 아버지가 나타났다는 사실, 그 아버지라는 사람이 진상아를 찾아오고 있다는 것은 모르고 있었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선주가 진중배의 친자식이라는 것을 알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전남진과 전남진의 엄마가 제대로 생각을 하고 계획을 한다면 결국 진중배의 친자식이 선주라는 것을 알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보아하니 전남진의 엄마는 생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전남진의 엄마는 할 말이 있고 하지 않아야 할 말이 있다는 것을 모르네요. 그래서 자신의 마음대로 전부 다 말하고 다니는데요. 진중배가 지금 심순애의 예전 남편에 대해서 알아보게 된 것도 전부 다 전남진의 엄마가 진중배를 찾아가서 했던 말 때문입니다. 아마 전남진의 엄마 때문에 결국 진중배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진중배의 친자식은 진상아가 아니었다는 것. 그리고 선주가 진짜 친자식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것을 결국 전남진의 엄마가 진중배한테 말해주게 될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전남진은 다시 선주를 찾아오게 되겠죠. 그런데 선주는 이미 김소호를 좋아하고 있는 입장이고 김소호는 진중배보다 더 대기업이고 대단한 집안의 아들이니 당연히 선주는 김소호하고 결혼을 하게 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진상아한테 결국 김소호는 복수를 하게 될 거고요. 진상아가 끝도 없이 계속 악행을 만들고 있으니 진상아 심순애의 결말은 당연히 그동안의 악행에 대한 값을 치르고 마무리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 와중에 진상아가 이제는 진중배의 회사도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상아하고 심순애가 지금 진중배의 모든 재산을 가지고 가려고 하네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버지로 알고 살아온 시간이 얼만데 이제는 진중배 회사도 가져야겠다고 하고 재산을 가지고 자신의 마음대로 하려는 진상아. 언제까지 진상아의 악행을 보고 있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진상아의 뻔뻔한 행동 때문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드라마를 보는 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진상아가 자신이 누구인지도 알게 되었으면서 자신의 진짜 아버지까지 만나서 이야기를 해놓고 어떻게 반성도 안 하고 후회도 안 하고 계속 악행을 계획하는 걸까요? 선주가 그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진상아도 알아야 합니다. 진상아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인생들, 그게 전부 다 선주의 자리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선주가 진중배의 친자식이라는 것을 진상아도 알아야 하는데 말입니다. 하지만 진상아가 알게 된다고 해도 달라지는 것은 없겠네요. 진상아는 아마 그 모든 것을 알지 못하게 만들 겁니다. 진상아는 선주가 알지 못하게 계획하는 것은 당연하고 진중배가 선주에 대해서 알게 될까봐 다시 또 악행을 만들겠죠? 그 생각만 하면 벌써 답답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심순애가 과거 어떤 악행을 만들었는지 알아야 하는데 진중배도 정말 답답하게 인생을 살아온 인물이라는 판단이 되네요. 진중배는 지금이라고 진상아하고 자신의 유전자 검사를 해야 합니다. 자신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심순애가 데리고 갔던 진중배 자신의 친자식은 어디에 있는지도 찾아야 하고요. 진중배가 똑똑하게 한 번 확인하고 두 번 확인을 했었다면, 과거에 심순애가 집으로 찾아왔을 때 제대로 확인을 했었다면 지금의 이런 일은 없겠죠. 한편 김소우는 자신의 엄마를 드디어 찾았는데요. 김소우의 엄마는 일본에서 한국으로 왔습니다. 원래 김소우가 일본에서 지내고 있었더라고요. 그런데 부모님이 원래 한국 사람이라서 한국으로 여행 온 겁니다. 김소우도 한국이 어떤 곳인지 알아야 한다면서요. 그러다가 김소우가 자신의 엄마를 잘못 착각했던 건데요. 그리고는 지금까지 기억도 없이 김소우는 혼자 지냈네요. 그 인생을 생각하니 정말 안 되었더라고요. 김소우가 그동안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보아하니 김소우 원래 집안도 되게 좋은 집안이더라고요. 일본에서 지내던 부모님은 재산도 많은 대기업이고요. 아마 진중배의 회사보다 더 크고 좋은 회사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김소우가 지금이라도 엄마를 찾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김소우 엄마도 지금까지 김소우를 떠나보내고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원래 집이 있던 일본도 아니고 한국으로 여행 와서 헤어졌으니 김소우 엄마 입장에서도 김소우를 찾기 힘들었을 겁니다. 지금이라도 이렇게 다들 만나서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는 선주도 자신의 부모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하는데 김소우라도 해결이 되어서 드라마 전개가 시원하게 진행이 되네요. 선주만 자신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찾게 된다면 모든 일은 잘 해결이 될 겁니다. 진상아도 더 이상 진중배의 회사에서 자신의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요. 지금 전남진과 함께 진상아는 자신의 회사라도 되었다는 듯이 행동하고 있죠.
이러다가 진중배가 어떻게 될까봐 걱정이네요. 진중배가 지금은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 있지만 언젠가 심순애하고 진상아가 진중배한테도 악행을 만들게 될까봐 정말 걱정이 되는 전개인 상황입니다. 심순애의 예전 남편까지 등장하게 되면 정말 진중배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요. 보아하니 한마는의 남편 역시도 지금까지 등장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죠. 알고 보니 한마는의 남편은 심순애의 예전 남편 때문에 죽게 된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진중배 역시 걱정이 되는 입장이네요. 그 전에 진중배가 선주가 친자식이라는 것도 알아야 하는 거고, 선주를 진중배의 호적에 진짜 친자식으로 등록해야 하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진상아 그리고 심순애는 집에서 나가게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래야 선주가 진중배의 회사를 이어받아서 운영할 수가 있죠. 선주처럼 능력 있는 인물이 회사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중배도 믿고 회사를 운영하죠. 지금 진상아가 하고 있는 행동들을 보세요. 진상아나 전남진이 회사에 계속 있으면 결국 회사는 힘들어지게 될 겁니다. 진중배 역시 지금 그 걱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한편 진중배는 지금 진상아한테 전화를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찾고 있는데요. 일단 심순애를 찾아온 인물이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심순애 회사도 찾아오고 진상아한테 전화도 하고 있다는 것을 진중배도 지금 의심을 하면서 결국 알아보라고 하는데요. 조만간 진중배가 전부 다 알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인과응보의 결말이 되어야 하는 게 당연하죠. 그리고 김소호 역시 진상아에게 복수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아마 진상아는 김소호를 찾아와서 잘못했다고 말하게 되겠네요. 김소호한테 다시 자신을 받아달라고 반성하겠다고 말이죠. 김소호가 대단한 집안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진상아는 전남진과 헤어지고 다시 김소호에게 돌아오려고 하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하지만 김소호는 선주하고 결혼을 준비하게 될 텐데요. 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